열린 220쌍의 합동 결혼식 사진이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혼인이 선언되는 순간에 찍힌 사진인데 220쌍이 파란색 마스크를 쓴 채 키스하는 장면이다. 결혼식 내내 마스크를 썼고 가장 중요한 순간에도 마스크 쓴 채로 키스를 한 사진은 바콜로드 시 홍보실에서 찍어서 로이터로 보냈고 다시 전 세계 언론으로 퍼져나갔다. 멍청한 짓 하는 거죠. 살면서 합동 결혼식 사진은 무수히 봤겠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마스크 쓰고 키스한 장면 처음 봤을 것이다. 인구 51만 규모의 바콜로드에선 시 정부 주최의 합동결혼식이 매년 전통 행사로 치러지는데 다른 해와 달리 2020년 2월의 합동결혼식을 위해서 모든 예비부부들의 결혼식 전 14일간의 동선과 여행 기록을 제출받았고 식장에 입장하는 모든 하객들에게 마스크를 쓰게 하고 체온 측정과 손 소독제로 손을 소독하겠다. 주례자와 하객들도 다 마스크를 썼다. 이 모든 것이 코로나19 때문에 벌어진 일이다. 분명 전염병도 감염도 무섭지만 그렇다고 결혼식을 안 할 수도 없다. 인류가 가진 문화와 습관을 하루아침에 다 바꿀 수는 없는 것이고 또 그렇게 바꾸지도 못한다. 하지만 변화는 생길 것이다. 우리는 안전하고 평온할 때만 사랑을 시작하는 게 아니다. 불안하고 힘들고 괴로운 상황에서도 사랑에 빠진다. 고난 속에서도 사랑을 통해서 행복과 희망을 얻기도 한다. 전염병의 공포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사스, 메르스를 지나서 코로나19까지 겪었고 앞으로도 새로운 전염병은 계속될 가능성이 크다. 계속 겪으면서 무덤덤해지는 게 아니라 언택트에 관한 욕망과 필요는 갈수록 더 쌓인다. 지금은 전 세계가 과거에 비해서 훨씬 촘촘히 연결되어 있고 교류도 잦다. 어디서 발생한 것이든 전염력이 높다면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질 수가 있는 것이다. 사회적 관계나 업무를 위해서 만나는 방식을 화상회의를 비롯한 언컨택트의 방식으로 전환하는 것에 대해서는 쉽게 납득이 간다. 어떤 방식이든 일이 잘 되면 되는 거니까. 하지만 언컨택트가 가장 어려운 것이 남녀 간의 애정관계다. 사랑과 결혼은 스킨십과 키스 등 긴밀한 컨택트와 뗄 수가 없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안을 찾는 사람들이 자꾸 생긴다. 이것 자체가 변화다. 본능적 욕구에 인류가 쌓아온 남녀 간 애정 표현과 교감의 문화 자체를 바꾸는 게 아니라 불안을 해소하는 방법을 찾음으로써 본능과 문화를 계속 지키려는 것이다. 컨택트의 욕망을 위해서 언컨택트의 방법을 구사하는 것이다. 마스크 키스를 보면 르네 마그리트의 연인 2가 떠올랐다. 초현실주의자 대표적 화가인 마그리트가 그린 흰색 베일로 얼굴을 다 가린 남자가 키스하는 모습은 아주 강렬하면서도 비현실적인데 현실의 마스크 키스도 사실은 초현실적이다. 우리가 알던 키스의 이미지에서 크게 벗어나는 모습이기 때문이다. 1928년 마그리트의 머릿속에서 그려진 초현실적인 키스 이미지가 2020년 바콜로드 합동결혼식에서 현실적 이미지가 되어버렸다. 만약 마그리트가 그 합동결혼식을 봤더라면 뭐라고 했을까? 마스크 키스는 메르스 때도 있었다. 메르스가 한창일 때 2015년 6월 19일자 대구 매일신문 일면 톱에 실린 대구의 한 버스 정류장에서 마스크를 쓴 채 키스하는 연인의 사진이다. 이것은 한국 편집 기자회견에서 선정한 2015년 편집 기자가 선정한 올해의 사진상이며 2015년 최고의 작품으로 꼽히겠다. 이 사진을 일면에 실은 건 메르스가 심각해도 결국은 우리를 이겨낼 것이고 일상은 지속돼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도 있었던 것이다. 물론 정치적 해석을 하지만 당시 정부의 대응으로 지탄을 받고 있었던 시기인데 대구매일신문에선 정부를 지지하는 뉘앙스로 메르스가 심각하게 해도 메르스 공포는 지나치게 오버하지 말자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마스크 키스 사진을 썼을 것이다. 물론 연인끼리 마스크 키스를 해야 하는 경우가 분명 꽤 있을 것이다. 아예 데이트를 덜하고 키스할 기회를 줄였던 이들도 많았을 것이고 별 신경 안 쓰고 평소처럼 그냥 키스하고 스킨십했던 이들도 꽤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처음에는 덤덤하다가 하거나 둔감했던 사람들조차 시간이 지나면서 달라졌다. 코로나19 확진자가 처음 발생한 2020년 1월 20일부터 한 달간은 사람들이 덤덤했다. 2월 18일까지 31명이 발생했을 뿐이다. 그런데 이 다음날부터 하루 두 배씩 누적 확진자가 늘었다. 2월 18일 대비 28일, 즉 10일간의 누적 확진자 수가 75% 증가하면서 한국 사회가 패닉에 빠졌다. 세계 최고의 속도로 검사를 하고 동선을 추적하고 격리를 한 덕분에 이후 5일간은 2.5배의 증가로 한풀 꺾였지만 2월 확산된 불안이 3월까지 이어졌다. 참 어이가 없죠. 예. 사회적 관계를 일시적으로 중단하자는 정부나 지자체의 권고에 시민의 자발적인 공감이 이어졌다. 필자는 이 시기를 주목했다. 우리가 가진 불안이 우리의 연애와 애정 표현까지 막을 수는 없었기 때문이다. 분명 불안을 극복할 대안을 마련할 테니 그 방법들을 관찰하겠다. 신문이든 방송이든 인터넷 매체든 유튜브든 이 시기에 사람들이 가장 주목할 콘텐츠가 코로나19와 관련된 것이라는 걸 파악하고 저마다 다양한 관점의 얘기를 쏟아내고 있었다. 그중 흥미롭게 본 것이 뉴스원에서 기사한 마스크 키스로 코로나 사랑, 확진자 동선 공개도 무서워였다. 기사에서는 코로나19 시대 연인 간 데이트 유형 및 몇 가지를 A씨, 이모씨 등의 익명으로 그들이 직접 말한 것처럼 따옴표 안에 인용문을 제시했다. 소설 쓰는 거죠. 3개월 된 여자친구가 있는 남자 직장인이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한 청정구역 모텔 찾기에 열을 올린다는 얘기부터 만남을 대폭 줄이고 화상통화 메신저를 이용해서 일상을 나누면서 더 애틋해졌다는 대학생 얘기. Out of sight, out of mind 아닙니까? 심지어 서울이 안전하지 못할 것 같아서 앱을 뒤져서 확진자가 적고 거리상 가까운 남양주의 무인 호텔로 갔더니 풀방, 만실이다는 노원구 사람 얘기 등으로 소개돼 있었다. 사실 기사화된 익명의 존재가 실존하는지는 확실치 않다. 기자의 주변 이야기나 온라인 커뮤니티에 떠도는 얘기를 취합해서 썼다고 해도 상관없다. 충분히 합리적인 개연성이 있을 수 있는 데다가 실제로 필자 주변 사람들에게 들어본 얘기이기도 했다. 이런 추정에 좀 더 근거를 덧붙여주다. 이 그래프는 구글 트렌드에서 코로나 모텔을 검색했을 때의 결과다. 모텔을 검색했을 때 연관 검색어 중 급등 검색어 1위가 바로 코로나 모텔이었다. 즉 불안한 시기임에도 연인 간 스킨십과 섹스를 위해서 모텔을 갔다며 이왕 코로나19 확진자 동선에서 벗어나고 확진자가 없는 지역의 모텔로 가겠다는 사람들이 꽤 있다는 증거다. 코로나19 확진자가 처음 발생한 이후 추가적인 확진자들이 나오면서 역학조사로 얻은 동선 정보가 나오기 시작한 1월 말에 코로나 모텔에 대한 검색 관심도가 높아졌다. 하지만 2월 중순까지 관심이 사그라들고 2월 13일에서 19일 사이 기간은 관심도가 0에 가깝다. 그러다가 대구를 중심으로 확진자가 급증한 2월 20일부터 다시 코로나 모텔에 대한 검색 관심도가 급증.
하더니 2월 말에는 정점을 찍는다. 그 뒤로는 조금 내려오긴 했지만 검색어 코로나 모텔에 대한 관심은 지속적으로 이어진다. 코로나19가 심각해도 연인 간 섹스는 포기할 수가 없고 대신 좀 더 안전한 모텔을 찾기 위해서 노력한 것이다. 지역별 관심도를 보면 대구광역시가 코로나 모텔 검색을 가장 많이 한 지역으로 나타났다. 이는 전체 확진자의 4분의 3 정도가 대구에서 나온 것과 무관하다. 이만희 신천지 사건 그때였죠. 두 번째로 검색을 많이 한 지역은 부산광역시다. 물론 확진자 속에서도 경상북도가 더 많지만 부산광역시가 대구, 경북과 가까운 데가 인구가 더 많이 밀집됐다. 상위 5개의 지역 중 대구, 부산, 경북, 경남이 포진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위기 속에서도 사랑은 멈출 수가 없다. 물론 다른 지역보다 불안과 공포가 훨씬 크다 보니 검색을 더 많이 하는 것이지 이전보다 모텔에 가는 수요는 크게 줄었을 것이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모든 모텔 업계가 타격을 받았겠지만 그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지역이 대구일 것이다. 야놀자는 상생 지원책 일환으로 2020년 2월 말 코로나19로 가장 많은 영향을 받은 대구, 경북과 제주 지역의 모든 제휴점에 3월 광고비 전액을 포인트로 돌려주겠다는 발표를 했다. 환급된 포인트는 야놀자 광고비 마케팅에 다시 쓸 수 있으니 결국 한 달치 광고비를 면제해준 셈이다. 전염병은 우리에게 접촉에 대한 불안감을 깊이 각인시켰다. 시간이 지나면서 코로나19는 종결되겠지만 우리가 겪은 불안과 타인에 대한 불신은 아무 일 없었듯 쉽게 사라지지가 않을 것이다. 불안감이 성욕을 이길 수 있을까? 사랑하는 사람과 데이트에선 스킨십 빈도가 높아질 수가 있다. 손잡고 키스하고 섹스까지 한다. 가장 친밀하고 깊은 접촉이 이루어진 것이 연인과의 데이트일 것이다. 성욕은 가장 본능적이고 가장 오래된 인간의 욕망 중 하나다. 과연 코로나19가 영향을 미치는 언컨택트의 욕망이 여기서도 적용될 수 있는가 궁금했다. 만약 적용되었다면 감염의 불안감이 성욕을 이기는 결과가 되는 셈이다. 물론 오랜 연인이나 이미 결혼했거나 동거하며 사는 커플들의 경우는 감염의 불안감이 성욕에 미치는 영향을 적을 것이다. 이미 같은 공간에서 대화하고 밥 먹고 스킨십하고 집안의 물건을 같이 쓰고 지내고 있기에 서로에 대한 신뢰도 확보되었고 설령 신뢰가 없더라도 상대로 인한 감염에 대해서는 불가항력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따로 사는 연인, 그중에서도 연애 초기나 이제 썸 타는 관계, 그도 아니면 즉흥적으로 눈 맞는 one night의 상대에 대해서는 감염의 불안감이 더 크게 작용할 수가 있다. 이걸 확인해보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가 모텔이다. 상대적으로 비싸고 좋은 호텔은 여행이나 출장으로 많이 간다. 하지만 모텔은 연인 섹스 장소 중 가장 보편적인 종류이다. 특히 모텔의 대시는 100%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코로나19로 비롯된 접촉에 대한 불안감이 과연 섹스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는 모텔 이용객이 줄었는지 모텔에 대한 검색도나 관심도가 얼마나 줄었는지를 통해 보면 된다. 위의 그래프는 구글 트렌드를 본 모텔에 대한 관심도 추이다. 의미 있는 변화가 감지된다면 불안감이 성욕을 이겼다라고 말해도 비약은 아닐 것이다. 매년 같은 시기를 비교해보면 좀 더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발렌타인 시점을 주시해서 봤다. 발렌타인데이는 연인에게 중요하다. 썸 타는 사이건 연애를 진행하는 사이건 이날은 그냥 초콜릿 하나 먹고 넘어갈 일이 아닌 것이다. 그래서 발렌타인데이가 있는 시점에 모텔에 대한 관심도 추이를 구글 트렌드로 봤다. 2015년 3월 초부터 2020년 3월 초까지 5년의 흐름을 봤는데 다른 해보다는 유독 2020년 발렌타인데이 때 검색이 크게 낮았다. 5년 기간 중 모텔이라는 키워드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시점을 100으로 두는데 대개 여름 휴가철이나 크리스마스가 있는 12월 말이 가장 높다. 그런데 2020년 발렌타인데이 때는 이전의 발렌타인데이 때에 비해서만 낮은 게 아니라 5년 기간 통틀어서도 가장 낮은 편이다. 2020년 2월과 3월 초가 5년 전체 중에서 가장 낮다. 코로나19로 전 국민이 감염에 불안에 떨고 동선을 체크해서 불안해서 그런 거죠. 출근은 물론 모임도 자제하면서 사회적인 관계를 잠시 단절하자는 분위기가 확산되던 시기다. 컨택트의 불안감이 모텔에 대한 관심도, 즉 연인 간의 섹스마저도 퇴색시켰다고 볼 수 있다. 사실 감염의 공포만큼이나 동선 노출의 공포도 있었을 것이다. 확진자가 되면 동선을 다 공개하겠는데 모텔이란 공간에 어떤 상대와 언제 가서 얼마나 있다가 나왔다는 지극히 사생활적인 정보가 노출될 수 있다는 점이다. 전염병을 과학적인 고증을 통해서 실감나게 다룬 영화 컨테이전 2011년에서 토탈 3번 봤습니다. 첫 번째 환자인 베스 에모프, 기네스 펠트로분이 홍콩 출장 갔다가 오늘 죽는데 전염병이 확인되자 역학조사를 통해서 동선을 추적해서 그녀가 만난 사람들을 확인하다. 이를 통해서 출장 갔다 돌아온 길에 다른 사람과 호텔 몇 시간 머물렀다는 사실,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결국 그녀가 만난 남자도 죽는다. 중요한 것은 이 사실을 그녀 남편인 토머스 에모프, 맷 데이먼도 알게 된다. 전염병으로 아내도 죽고 심지어 아들마저 잃은 남자에게 아내의 동선 정보가 공유된 것이다. 이는 영화 속 이야기만 아니다. 코로나19 확진자들의 동선이 다 공개되었고 그들이 머문 곳은 방역을 위해서 일시적으로 폐쇄 조치됐다. 모텔, 호텔도 여기에 많이 포함됐고 일부 네티즌들은 확진자 동선 정보를 보면서 누가 불륜이냐, 누가 one night을 할 것 같으냐는 추론하게 됐다. 사생활이 보호돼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만 예외가 있다. 그 예외 중 뭐가 예외가 있습니까? 예외가 없죠. 헌법에 명시된 권리인데 그 예외 중 하나 상황을 코로나19를 통해서 많은 국민들이 경험했다. 감염병에 불안이 있는 상황에서 혹시나 드러나도 문제가 되지 않을 범위에서 사생활을 가지려는 이들도 늘어날 소지가 있다. 성욕마저도 불안감 앞에서 자제될 수 있다는 의미다. 물론 앞서 코로나 모텔을 검색하면서 불안감을 해소시키는 노력도 병행된다. 참고로 야놀자에 대한 검색도 지난 1년 중 2월 이후 급감소 추세했다가 3월 둘째 주가 최저 시점이다. 통상적으로 최고점이 여름 휴가철 그리고 연말이고 2월은 발렌타인데이, 3월은 화이트데이 이슈가 있었어도 이때도 평균 이상이었지만 2020년 2월, 3월은 달랐다. 코로나19 같은 전염병이 이슈가 되면 가장 타격을 입는 업종이 숙박 여행업계인데 야놀자가 바로 그에 해당되는 회사이다. 일반인들은 코로나 모텔을 찾으면서 위기를 극복할 방법을 찾듯이 야놀자와 같은 회사로서도 접촉에 대한 불안이 커져 언컨택트가 확산되는 것에 대한 대비와 모색이 필요하다. 야놀자와 제휴를 맺고 있는 모텔, 호텔 같은 숙박업계의 대비가 필요한 것이다. 언제든 다시 생길 수 있는 이슈가 전염병이다. 대비된 위기는 위기가 아니라고 했으니 숙박업계로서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도 대비는 필요한 것이다. 공간 설계, 동선, 비품, 직원과 손님의 접촉 등의 부분에서 좀 더 안전한 개선책을 고민할 필요가 있다. 언컨택트의 욕망은 컨택트의 본능이자 문화를 지속하려는 관성에서 비롯된다. 전면적 언컨택트가 아닌 컨택트의 위험 요소를 최소화하는 것으로서 부분적 언컨택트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수도 있다.
영화 데몰리션맨은 2032년이 시대 배경 SF 영화다. 냉동인간에서 냉동 상태에 있다가 30년 만에 복귀한 경찰 존 스파르탄, 실베스터 스탈론분에게 파트너가 경찰 레니나 헉슬리, 산드라 블록분에게 섹스를 제안한다. 하지만 실제 섹스가 아닌 가상 섹스다. 센서가 부착된 헤드셋 같은 도구로 뇌파를 조작해서 실제 오르가즘을 느끼는데 일종의 증강현실인 셈이다. 영화 속 존 스파르탄은 이런 방식의 섹스가 어이없었는지 레니나 헉슬리에게 실제 키스를 하려고 한다. 물론 거절당하고 바로 쫓겨난다. 영화 속 배경인 2032년은 성병을 비롯한 건강상의 안전을 위해서 신체 접촉을 통한 생식 활동이 없어진 사회다. 키스나 섹스가 금기된 사회다. 이런 가상 섹스가 원격적으로 가능한지 영화 속에서 존 스파르탄이 머무는 숙소로 나체의 여인이 화상통화를 겨뤘던 장면도 있다. 지금 시대엔 충분히 적용되지 않은 증강현실 기술을 1993년에 개봉된 영화에서 다루고 있는 것이다. 물론 영화 속 배경은 지금보다 훨씬 미래이긴 하다. 어떻게 수십 년 사람들이 그런 미래를 그릴 수가 있었을까? 이는 우연이 아니라 인간이 가진 욕망의 흐름 혹은 방향이었을 수 있다. 가장 기본적인 욕망이자 말초적인 욕구가 수천 년간 계속 이어졌던 것은 다른 대안이 필요 없을 만큼 완벽하고 당연해서라기보다는 다른 대안을 가질 능력과 방법이 없어서일 수도 있다. 어쩌면 인간은 아주 오래전부터 기술적인 진화가 성욕이나 출산에 대한 방법도 바꿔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졌던 게 아닐까 싶다. 레니나 헉슬리는 이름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다. 과학 문명이 발달된 미래의 모습을 디스토피아로 그려낸 소설 중 가장 유명한 것을 꼽으면 아마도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와 조지 오웰의 1984. 멋진 신세계가 더 일찍 나왔네. 1932년? 가 아닐까 싶다. 흥미롭게도 두 작가 역시 모두 영국 소설가다. 영국은 1921년까지도 전 세계 영토의 4분의 1, 전 세계 인구의 4분의 1을 식민 지배하던 나라다. 멋진 신세계는 1차 세계대전 이후, 1984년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출간됐다. 전쟁은 영국에게 큰 고난이었다. 기술 문명의 발달이 전쟁을 더 참혹하게 만들었다. 이러니 이들이 기술 문명이 발달된 미래 사회를 디스토피아로 그려내는 게 당연했을지 모른다. 놀랍게도 멋진 신세계에서 등장한 뛰어난 외모와 호기심 왕성한 캐릭터의 주인공 이름이 레니나 크라운이다. 소설가 이름과 그의 작품 속 여주인공의 이름을 결합해서 영화의 여주인공 이름을 만들었다는 것만 봐도 올더스 헉슬리에 대한 오마주가 담겼다고 볼 수 있다. 시대 배경이 멋진 신세계가 나온 1932년의 100년 후 시점인 것도 우연이 아니다. 데몰리션맨뿐만 아니라 상당수 SF에 영향을 미친 소설이 멋진 신세계다. 멋진 신세계에서 모든 인간은 인공수정으로 태어나고 아이의 양육은 국가가 책임진다. 데몰리션맨에서도 아이는 인큐베이터를 이용해서 인공수정하는 것만 허용된다. 결혼도 출산도 부정하는 세계관이다. 앞서 영화 속에서 레니나 헉슬리가 만난 지 얼마 안 되는 존 스파르탄에게 섹스를 하자고 하는 것도 섹스가 자유로운 오락수단으로 아이든 어른이든 누구나 즐긴다는 멋진 신세계의 설정을 이어온 것으로 본다. 2032년을 살아가는 레니나 헉슬리로서는 새로 맞은 동료와 재미있는 오락이자 유희를 나누자는 의미, 즉 술 한잔하자 혹은 당구 한 게임 치자 같은 정도의 의미였을 것이다. 직접적인 접촉이 중심이 되는 섹스와 비접촉의 가상 섹스는 분명 다르다. 접촉과 비접촉의 차이뿐 아니라 섹스를 바라보는 태도 자체가 다르다. 접촉을 통한 키스나 섹스는 상대를 믿어야만 가능하지만 비접촉의 가상 섹스는 상대적으로 안전하다. 설령 상대를 잘 못 믿더라도 불안해할 것이 없다. 성병을 비롯한 각종 질병 감염의 불안, 원치 않는 임신에 대한 불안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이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키스와 섹스가 미래에 사라질 리는 결코 없다. 인공지능과 가상현실, 홀로그램 등 별의별 기술이 언컨택트를 통해서 성적 쾌락을 만들어냈겠지만 오리지널을 완전 대체하지는 못할 것이다. 데몰리션맨의 마지막 장면에 레니나 헉슬리와 존 스파르탄의 키스씬인데 헤드셋과 센서가 만들어내는 가상 섹스만 였던 헉슬리가 그동안 얻지 못했던 쾌감을 느끼는 것으로 끝이 난다. 진짜 키스의 강렬함을 보여주며 역시 우린 사람이 꼭 있어야 해야 같은 마무리를 한 것이 90년대 정서라면 2000년대에 들어서 특히 2010년대 이후에는 확실히 달라졌다. 영화 엑스 마키나에서도 인공지능 휴머노이드, 저도 보다 많은 것 같은데요. 로봇과 사람의 에로틱한 상황을 만들어냈다. 영화가 아닌 실제 현실도 바꿨다. 미국에서는 이미 2010년부터 섹스 로봇이 개발돼서 상품화되기도 하고 인공지능이 적용된 섹스 로봇도 계속 개발 중이다. 언제가 될지 몰라도 우리의 일상에서 로봇이 깊숙이 들어올 것이고 가사 로봇이든 반려 로봇이든 연인 로봇이든 사람을 대신해서 우리 옆에 둘 수도 있다. 결국 사람과 사람의 직접 접촉은 당연한 필수에서 선택이 될 수도 있는 것이다. 미국 잡지 디 애틀란틱에서 1월 18일 11월의 표지를 장식한 커버 스토리가 The Sex Recession이다. 경기 후퇴 불황을 일컫는 recession을 섹스에 붙인 것이다. 구체적으로는 젊은 세대, 밀레니얼 세대가 베이비붐 세대나 X세대보다는 섹스를 덜 한다는 내용을 다루고 있다. 미국 NORC의 사회조사 자료에 따르면 18에서 30세 남자 중 2018년도에 섹스를 한 번도 안 한 사람이 28%다. 이는 2008년에 비교하면 3배 정도 증가한 수치다. 같은 해 18에서 30세 여성은 18%로 2008년에 비교해서 2배 정도 증가했다. 밀레니얼만 그런 것이 아니라 Z세대도 마찬가지다. 요즘 MZ세대라고 하죠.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섹스를 경험한 고등학생 비율이 1991년 54%에서 2017년 40%로 줄었다. 이런 영향으로 미국에선 청소년 임신율, 성병 감염자 또한 크게 줄었다. 섹스에 대한 관심이 줄어드는 것은 미국만의 현상이 아니다. 전 세계에서 밀레니얼 세대가 이전 세대보다 섹스를 덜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왔다. 서울대학교 보라매 병원 비뇨기과 박주현 연구팀이 2014년 여성 5만 명을 대상으로 성생활에 대해서 설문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20세 여성의 한 달 평균 섹스 횟수가 3.52회였는데 2004년 진행한 동일한 조사에서는 5.67회였다. 즉 10년 사이 2.51회가 줄어든 것이다. 30대 여성의 경우는 2004년 5.31회에서 2014년 4.11회로 1.13회 감소했다. 미국, 영국의 성적인 태도와 생활 양식에 대한 전국조사 자료에 따르면 16에서 44세 사람들이 2001년 평균 월 6회 이상의 섹스를 했지만 2012년에 월 5회로 떨어졌다. 각 나라가 비슷한 상황인데 원인에 대한 분석도 비슷하다. 제가 뭐 스마트폰이 좀 영향을 많이 준 것 같아요. 감소 이후로 취업난과 경제적인 어려움에 따른 스트레스를 들기도 하고 스마트폰과 넷플릭스, 유튜브 등에서 즐거움을 찾고 시간을 보내다 보니 연애 자체가 줄어서라는 이유도 든다. 그리고 HIV를 비롯한 성병에 대한 두려움이나 타인에 대한 불신, 성폭력에 대한 우려 등으로 섹스에 대한 거부감을 가진 이들이 늘었다는 데서도 이유를 찾는다. 한편 미국 오스틴 가정문화연구소 연구를 통해서 워싱턴 포스트가 쓴 기사에 따르면 매주 최소 한 번 이상 자유라는 남성이 2014년 기준 54%인데 이는 1992년보다 2배 이상 증가하고 있어요. 여성의 경우도 2014년 26%로 1992년보다 3배 이상 증가했다. 섹스는 줄어드는데 자유는 는 것이다. 성욕 자체가 사라졌다기보다는 직접 섹스하는 것에 대한 불평, 불신, 불안이 작용했다고도 볼 수 있다. 이미 그들은 언컨택트를 하고 있는 셈이다. 이런 상황에서 사이버 섹스가 기술적, 문화적으로 진화하면 밀레니얼 세대나 Z세대들은 받아들일 여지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클 것이다. 섹스라고 국한짓지 않아도 우리는 타인과 관계를 맺고 살아간다. 얼굴을 마주 대하고 일하고 어울린다. 악수를 비롯해서 신체적인 접촉도 한다. 그런데 이런 타인과의 관계와 접촉이 불안하면 어떻게 할까? 기피하고 서로 단절해야 할까? 아니다. 안전하게 연결될 방법, 즉 언컨택트로 컨택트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된다. 이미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도 우리는 관계를 맺는다. 눈앞에 사람이 없어도 직접적인 접촉으로 온기를 주고받지 않아도 우리 일도 사랑도 불가능하지 않는 세대에 살고 있다. 완전히는 아니더라도 일부 대체 가능한 시대를 이미 살고 있는 것이다. 기술적인 진화는 우리의 욕망과 무관하지 않다. 언컨택트 사회가 심화되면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과 홀로그램 기술, 각종 센서 기술과 신체 감응장치 등이 보편적인 현실이 된다. 사회적 문화적 진화도 마찬가지다. 우리의 애정 표현과 섹스, 남녀 관계에 대한 욕망이 과거의 익숙한 관성을 대신해 새로운 대안을 계속 찾아낼 것이다. 아니, 이미 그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 지금까지 왔다. 컨택트 사회에서 거쳤던 불평과 불만이 계속해서 언컨택트 사회의 욕망을 만들어왔던 것이다. 그러니 레니나 헉슬리는 우리의 미래에 만날 보편적인 모습일 가능성이 크다. 영화 그녀, 허와 조 2018년은 SF이면서 로맨틱 코미디다. 그녀의 남자와 소프트웨어 간의 사랑을 그린 영화로 물리적인 실체가 없는 가상의 존재일 뿐인데도 사이버 섹스를 하고 남자는 사랑에 빠진다. 조는 사람인 남자와 자신이 진짜 여자인 줄 아는 로봇과의 사랑을 그린 영화다. 두 영화 모두 사람과 사람 간의 사랑도 아니고 사람과 사람 간의 접촉을 통해서 사랑을 나눈 것도 아니다. 하지만 분명 사랑을 다룬 영화다. 그녀의 시대 배경은 2025년이고 조는 따로 시대 명시가 되지 않았지만 인간 같은 로봇이 등장한다는 것 빼곤 시대 배경이 지금 우리 현재와 다를 바가 없다. 즉 영화 모두 아주 먼 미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 어쩌면 현재인지도 모를 시대다. 특히 그녀의 사만다는 현재 혹은 아주 가까운 미래의 일 같아서 더 몰입된다. 사만다는 네트워크가 연결된 인공지능 운영체제로 스스로 학습하면서 진화하는데 물리적인 실체만 없을 뿐 대화하고 감정도 공유하며 사랑에도 빠지는 인간 같은 존재다. 테오도르 호아킨 피닉스는 사만다 스칼렛 요한슨 목소리가 처음부터 사람이 아닌 걸 알고 있다. 테오도르 스마트폰에는 운영체제일 뿐이지만 테오도르는 사만다와 뜨거운 밤을 보낸다. 사만다도 오르가즘을 느꼈다고는 하지만 그 말이 실제인지 인공지능 운영체제로서 상대를 기분 좋게 해주려는 것인지는 알 수가 없다. 중요한 건 테오도르 입장에선 상대가 사람이든 소프트웨어든 가상 섹스를 하고 사랑에 빠지는 데는 차이가 없다는 점이다. 과연 테오도르가 별종이라서 그런 걸까? 아니다. 상대의 실체와 물리적인 접촉을 하지 않아도 섹스와 사랑 모두 충분히 가능하다. 다만 우리가 가진 과거의 고정관념만 벗어나면 말이다. 이미 현실이 우리는 시리나 박스비, 오케이 구글을 부르면서 인공지능 음성인식 비서와 대화를 한다. 함께할 사람이 눈앞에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인공지능 음성인식과 대화하는 게 <clears throat> 아니다. 과거가 접촉과 대면이 당연시했던 시대라면 미래는 비접촉과 비대면이 당연한 시대가 될 수 있다. 지금 서로 다른 시대가 공존하는 과도기이자 언컨택트가 급속도로 성장하고 확장되는 시기다. 스티븐 스필버그가 감독한 레디 플레이어 원에서는 가상현실 오아시스가 있다. 여기서는 누구나 원하는 캐릭터가 될 수 있고 어디든 가고 뭐든지 할 수 있다. 2045년이 배경인데 빈민촌의 암울한 현실 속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상현실 고글을 끼고 하루 종일 오아시스에서 머문다. 잠자고 먹는 시간을 빼곤 현실이 아닌 가상세계에서 산다. 팍팍한 현실을 잊는 방법은 진짜 대신 가짜의 현실 속에서 즐거움을 찾는 것이다. 이건 영화의 얘기가 아닌 우리들의 욕망이기도 하다. 브루스 윌리스가 주연한 서로게이트 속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대리 로봇이지만 사람처럼 보이는 surrogate를 통해서 자신은 집에 있으면서 로봇이 자신의 정체성을 담아서 밖에서 대신 일한다. 이게 메타버스죠. 자신의 늙고 병든 몸과 달리 자신을 대신한 로봇은 젊고 매력적일 수 있다. 어떤 대리 로봇 스타일로 일할 것인지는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서로 일을 하고 어울리면서도 실제 사람이 아닌 각자의 대리 로봇끼리 만난다. 사랑도 대리 로봇끼리 나누지만 그것에 연결된 실제 사람의 감각을 느끼는 식이다. SF 영화에선 언컨택트가 아주 보편적인 것처럼 구현된다. 그들이 그린 미래에서는 당연한 듯이 나오는 설정이기 때문이다. 이건 SF 속 얘기만도 아직 오지 않을 미래의 얘기만도 아니다. 이미 현실이기도 하다. 머리에 적용되는 HMD, Head Mounted Display를 통해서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경험하고 극장에서는 4D나 IMAX를 통해서 시청과 시각과 청각뿐만 아니라 진동과 물 등을 통한 촉각까지도 구현해서 화면 속으로 생생하게 몰입하게 만든 건 우리가 실제로 누리는 현실이다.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연인을 위해서 스마트폰으로 조종하는 섹스토이도 팔리고 있다. 기술적인 진화가 더해서 가상 섹스가 확산되지 않는 게 아니라 접촉을 통한 직접 섹스가 보편적인 문화이자 굳이 대체할 필요가 없다고 여겨지는 것이 큰 제약일 것이다. 하지만 코로나19를 비롯해서 우리가 점점 접촉에 대한 불안이 커지면서 상황은 달라질 수도 있다. 연애가 필수인 시대도 아니다. 오히려 20대 섹스 경험은 과거보다 줄었다. 결혼도 기피하고 연애마저도 소극적인 시대가 된 건 불투명하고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과 함께 팍팍한 현실이 주는 불안감이 더해졌기 때문일 것이다. 낭만이 사라지는 시대, 남는 것은 효율뿐이다. 가성비를 따져서 소비하듯 뭐든 계산하고 따지는 시대에 연애나 섹스는 비용 대비 효율은 낮은 분야일 수 있다. 거기다 접촉을 통한 질병 전염에 대한 공포를 겪은 사람들이 안전한 새로운 대안을 고민해본 건 당연한 일이다. 완전히 대체되진 않겠지만 변화는 충분히 이루어질 것이다. 우리의 욕망이 바뀌면 그 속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가 커지게 될 것이고 산업적인 대응도 적극적으로 바뀔 것이다. 욕망은 결국 우리의 일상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기회도 바꾼다. 조지 버나드 쇼와 엘렌 테리는 언컨택. 조지 버나드 쇼는 노벨 문학상과 아카데미상을 수상한 세계적인 작가다. 비평가, 극작가, 소설가, 화가 등으로 활동한 당대 지성인의 대표적이었던 그는 결혼과 섹스에 대해서는 부정적이고 회의적인 명언을 많이 남겼다. 결혼은 인간이 만든 가장 방탕한 음란한 제도라면서 결혼제도가 여성을 억압하고 일부일처제가 위선적인 제도라는 점을 강조했다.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인 결혼제도에 반길된다가 지나치게 금욕적이었다는 평가를 받는 그였기에 평생 독신일 것 같은 버나드 쇼는 당시로는 늦은 나이인 42세에 결혼했다. 영국의 지식인들이 주도해서 1884년에 만든 사회주의 단체인 페이비언 협회에 초기부터 참여했고 동성애자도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 같은 협회 회원이던 정치운동가 샬럿 페인 타운센트와 1898년에 결혼한 것이다. 과로로 중병에 걸린 그를 간호해준 게 인연이 되었는데 버나드 쇼가 당시 병에 걸리지 않았다면 결혼도 하지 않았을 수 있다는 평가도 많다. 샬럿이 자녀를 원치 않았기에 둘은 평생 부부관계를 갖지 않았다고 전해진다. 금욕적인 결혼 생활인 셈인데 이 또한 보편적이지는 않은 일이었다. 물론 지금도 딩크족도 많아졌고 무성애자나 동성애자의 연대적인 결혼도 낯선 일은 아니지만 버나드 쇼가 결혼 생활을 하던 100년 전에는 그렇지 않았던 게 사실이다. 결혼 생활은 샬럿이 죽은 후 1943년까지 45년간 유지됐다. 흥미로운 건 결혼 기간 동안 버나드 쇼가 편지를 통해서 감정을 나눴던 여성이 여러 명이었다는 점이다. 특히 당대 최고의 여배우로 꼽히던 엘런 테리와는 버나드 쇼와 30여 년간 편지를 주고받은 사이다. 물론 그들의 연애 편지가 시작됐던 때는 버나드 쇼가 결혼하기 전이었다. 당시 36살 버나드 쇼는 소설 출판에 실패한 때였고 45살 엘렌 테리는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배우지만 결혼을 두 번이나 실패한 후였다. 우정과 애정을 넘나드는 연애 편지를 주고받는 동안 버나드 쇼는 결혼했고 엘렌 테리는 세 번째 결혼했다. 하지만 편지만 주고받는데 무슨 연애인가. 그냥 인간적인 교류나 우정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둘은 20분 거리에 살기도 했는데 서로 마주치지 않으려고 조심했다고 한다. 우정 이상.